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은 서산시 음암면에 위치한 도담전원주택인데요. 도로 여건이 굉장히 좋고 넓은 주차장 가지고 있어서 트럭을 가지고 계신다, 아니면 캠핑카가 있다, 나는 차가 너무 많다 하시는 분들께도 강력 추천드릴 수 있는 오늘 세대입니다. 이렇게 바깥에 수도시설 나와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철근 콘크리트 이 층 세대로 어, 전원주택 매도자님이 직접 건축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건축해서 본인이 살기 위해서 실거주용으로 지금 쓰고도 있고 그렇게 건축한 오늘 그런 철근 콘크리트 튼튼한 이 층 세대입니다. 방 네 개, 욕실 세 개에서 대형 평형수로 육십 평 이용하실 수 있으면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벽걸이 에어컨, 스탠드 에어컨 있는 거 그냥 드리는 조건이고요. 뻥 뚫린 조망권에 동향세대로 아침 햇살 가득하면서 확 트인 조망권이 오늘 매력적인 오늘 그런 세대예요. 그리고 어, 대형 병원이라든지 마트 좀 가깝게 이용하시고요. 톨게이트도 가까우면서 도로 진입하는 요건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아, 저 전원주택 진입로가 너무 불편해서 힘들었다 이런 분들께 또 추천을 확 드릴 수 있는 오늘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아스팔트 도로에 접해 있고 이 차선 도로처럼 양방향으로 이제 이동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도로가 접해 있는 오늘 매물이고요. 지하수랑 상수도 겸용 사용을 가능한 오늘 세대이면서 이렇게 주차도 넓게 하시고 잔디마당도 넓게 가꾸시고 텃밭을 원하신다면 잔디 조금 걷어내고 텃밭 하셔도 되는 오늘 그런 세대입니다. 지금은 딱히 어, 텃밭을 원치 않아서 이렇게 앞쪽으로 잔디를 깔아서 이용을 하고 있고요. 지목이 전부 다 대지, 대지이기 때문에 뭐 활용하시고 싶으신 대로 좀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전원주택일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철근 콘크리트 집 진짜 많이 찾으시잖아요. 근데 요즘에 건축비가 너무 많이 올라서 이렇게 큰 대형 평수 전원주택을 찾기도 굉장히 어렵고 건축을 하기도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어, 이렇게 조금 잘 되어 있는 거, 만들어져 있는 거 좀 매수하셔가지고 원하는 형태로 좀 가꾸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한켠 같은 경우에는 매도자님이 이쪽에다 예쁜 정자 같은 거 올려놓고 이제 손님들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제 바베큐 파티 이런 거 하는 공간으로 활용하려고 이렇게 지하수, 수도 어, 이렇게 싱크 같은 거 만들려고 이렇게 빼놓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까지 함께 보여드리고요. 이쪽에서도 어, 바베큐 파티나 뭐 정자 시설이라든지 아니면 주차라든지 이런 걸로 활용하셔서 이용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전원주택 뒤편에도 이렇게 전 전원주택 안쪽에 주방 옆에 보일러실과 연결되는 이 문이 뒤쪽에도 달려있기 때문에 뒤쪽에 뭐 창고 같은 거 지어서 좀 활용을 하셔도 좋을 만한 그런 면적들이 뒤쪽에도 넉넉하게 있는 오늘 그런 세대로 보여집니다.
앞쪽으로도 주차할 수도 있고요. 옆쪽으로도 이렇게 다 주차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좀 전망을 좀 중요시 하시는 분들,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 세대이고 이렇게 앞에도 나무 데크가 아니라 어, 돌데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좀 관리가 좀 실용적인 거를 좀 추구하시는 분들께 좀 추천드리는 오늘 세대입니다. 도로 여건도 좋고 주차도 넓게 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세대이기 때문에 가구수가 많은 오늘 식구가 많다고 해도 전혀 부담 없이 좀 입주해서 이용하실 수 있는 오늘 그런 세대일 것 같고요. 중문 열고 이렇게 들어가면 오른쪽에 신발장 어, 이용하고 있는 일 층에 삼십팔 평 일 층 구조 모습 보여드립니다. 확 트인 전망이기 때문에 전원주택 앞에 어, 저희 앞마당 이런 확 트인 전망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거실, 주방, 그리고 일 층에는 방 두 개, 그리고 욕실 두 개로 이용하실 수 있고 붙박이장도 이제 방에 이렇게 다 있어서 수납도 굉장히 좋은 오늘 세대입니다. 오늘 건축주님은 이제 아드님이 있어서 짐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여기 짐을 치우면 집이 더 커 보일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짐이 조금 있어서 어, 요 점은 조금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 이렇게 벽 두께도 굉장히 두꺼운 점, 그리고 이중창으로 이용하고 있는 오늘 점 이렇게 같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주방에도 오른쪽에 냉장고 두 대 이렇게 들어갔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어서 사실 이 시스템 에어컨만 틀어도 방까지 다 시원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 두 대 들어가고요. 바깥에 상부장, 하부장 이용하시면서 전원생활 하실 수 있는 이 주방 모습, 그리고 거실과 주방 연결됐고 중간에 아일랜드 식탁 있고요. 옆쪽으로 또 어, 세탁실, 그리고 보조 주방 조그만하게 보조 가스 있는 점도 같이 보여드립니다. 짐이 조금 많으세요. 이게 다 이렇게 큰 평수 사시는 분들은 워낙 이렇게 짐이 많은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엘피지 가스 보일러 이용을 하고 있어서 고지서가 이렇게 나오는 오늘 세대라 딱히 기름 보일러처럼 전화 일일이 안 하셔도 어, 고지서 날라오는 대로 요금 내시면 되는 오늘 그런 세대고요. 이렇게 보조 가스 있으면서 하부도 또 어, 수납하실 수 있는 장이 있는 오늘 세대였습니다. 그리고 안방 모습 또 보여드릴게요. 안방에 이렇게 드레스룸 형식으로 붙박이장 행거 놓고 화장대 이렇게 앞에 있어서 좀 정비하고 나가실 수 있는 이런 점이 있는 오늘 안방 들어가는 길목에 있는 공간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안방 어, 동향의 창이 있어서 아침 햇살 가득 들어오고 어, 침대 옆쪽으로도 붙박이장, 그리고 안쪽으로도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는 오늘 그런 매물입니다. 드레스룸 앞쪽으로도 어, 욕실이 있고요. 창문이 있어서 환기시키시기도 좋은 오늘 구조의 오늘 전원주택이에요.
창문이 크게 크게 나 있으니까 답답하지 않고 좀 좋더라고요. 양쪽으로 드레스룸 붙박이장 있는 점 보여드렸고요. 일 층에 방, 욕실 모습도 함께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많은 가구들이 와서 일 층에는 부모님, 이 층에는 자제분들, 식구 이렇게 지내시기도 좋은 게 이 층에도 거실과 주방이 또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도 어, 단층 생활처럼 이렇게 나눠서 하실 수 있는 구조가 굉장히 좋은 세대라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계단 밑에 창고도 있습니다. 짐이 조금 있어서 어, 영상으로 비춰드리진 않고요. 이 층 모습 보여드려요. 이 층에도 방 두 개, 그리고 이렇게 계단 올라가는데도 중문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열 이렇게 올라가는 거 중문 닫아서 방지하셨으면 좋겠고요. 방에 이렇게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 넉넉하게 이용하시고 어, 벽걸이 에어컨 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거실에도 스탠딩 에어컨 있습니다. 그다음에 작은 거실처럼 이용하시고 어, 상부장 하부장 있는 저희 이 층에도 이렇게 부엌 시설이 있어요. 주방 시설 이용하시고요. 반대편 방 모습입니다. 이 층은 지금은 이렇게 창고 형식으로 이용을 하고 있고 이 층에도 이렇게 밖으로 나가서 테라스 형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이런 공간이 정말 필요하시다면 썬룸 같은 거 하셔서 카페처럼 이용하시거나 바베큐 파티 이쪽에 하시거나 아니면 빨래 같은 거 널고 이런 거 하실 때도 좋을 것 같아요. 이쪽 공간까지 사실은 다 활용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좀 큰 평형수 나는 원한다, 나는 조금 넓게 넓게 쾌적하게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진짜 추천드리는 오늘 대형 평수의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그리고 워낙 전망이 확 트여서 저쪽 오늘 맑은 날에 갔더니 가야산 저쪽까지 자락까지 딱, 딱 보이더라고요. 어, 음암에 있기 때문에 해미 어, 읍성이라든지 이런 관광지도 가깝고 서산도 가까워서 이제 양쪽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지리적 요건이 굉장히 좋은 오늘 음암면에 위치한 오늘 매물이고요. 그다음에 이 층에 어, 문을 열어보면 저희 욕조까지 있는 욕실 모습까지 보여드립니다. 이 층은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깔끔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중문을 반대편으로 하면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고 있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어요. 이렇게 계단 올라오면 위층 옥상까지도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는 면적이 넓게 있는 오늘 서산시 음암면에 위치한 도담전원주택 영상으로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확 트인 전망으로 해서 대형 평수 원하시는 분들께는 강력 추천드리는 오늘 세대입니다. 가격은 제가 잘 말씀드릴 수 있으니 먼저 와서 한번 선택해보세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전원주택은 서산시 음암면에 위치한 도담전원주택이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대지고요. 아침 햇살이 좀 많이 들어오는 동향세대면서 대지가 천오 제곱미터, 약 삼백사 평, 건축 연면적은 백구십구 점 사일 제곱미터로 육십 평입니다. 그래서 뭐 어머니 아버지랑 같이 이렇게 사시는 이런 분들 오시면 일 층은 어머니 아버지 쓰시고 이 층은 자제분들 쓰시고 이렇게 해서 보조주방까지 있으니까 거실 두 개랑 같이 쓰시기 너무 좋은 주택일 것 같고요. 아니면 좀 짐이 많아서 크게 오시는 분들께 좀 추천해 드립니다. 일 층은 서른여덟 평, 이 층은 스물세 평 면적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어서 거의 육십 평 세대예요. 그리고 상수도 지하수 같이 이용하고요. 엘피지 가스보일러에 건축 사용 승인일은 십구 년도 이월 십삼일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단단한 이 층 집이고요. 방 네 개, 욕실 세 개, 주차장 또 넓고 도로도 좋아서 큰 대형 트럭들 여러 대 있으셔도 주차 면적 넉넉합니다. 음암면에 건축주가 직접 거주용으로 건축한 오늘 세대였어요. 넓은 잔디마당, 주차장, 그리고 세대 시스템 에어컨, 스탠딩 에어컨, 벽걸이 에어컨 이렇게 있습니다. 동향에 햇빛 잘 드는 세대이면서 이, 삼 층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이 공간도, 어, 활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아요. 붙박이장도 많습니다. 서산시장, 뭐 시내 편의시설, 터미널, 주유소 등 칠 킬로미터 십오 분의 거리로 이동하실 수 있고요. 서산 톨게이트까지는 십이 킬로미터, 종합병원까지는 오 킬로미터 소요되네요. 매매가 영상 표기해드립니다.